본문은 여종의 말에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의 그 이후의 모습과요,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신문받기 전 안나스에게 신문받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본문을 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종들이 추워서 불을 피우고 쬐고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가운데 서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신 날은 유월절 전날입니다. 태양력으로 보면 3, 4월경으로 볼 수 있는데요. 해발 760 정도 위치에 예루살렘이 있기 때문에 밤 공기가 꽤 쌀쌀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러한 배경 가운데 19절을 보면요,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안나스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을 보면 가야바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것과 안나스가 신문하는 내용이 다릅니다. 핵심이 뭐냐면 가야바의 질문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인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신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안나스의 신문은요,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들의 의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신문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사람들은 성전에서 바칠 짐승을 파는 곳을 안나스의 시장이라고 했습니다. 안나스는 제사를 빌미로 해서 폭리를 취했죠. 근데 예수님은 두 번이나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하여서 그 불법을 책망하시고 타락한 제사장들을 책망하실 뿐만 아니라 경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안나스에게 예수님은요, 증오의 대상이시죠. 그뿐만 아니라 반드시 제거해야 될 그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의 의도에 대해서 그가 추궁을 했던 것이죠. 자, 말씀에 보면요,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라고 말하는데 안나스가 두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에 관한 거죠. 제자들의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성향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너희들의 제자를 모으는 의도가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요, 교훈이죠. 이 교훈은 뭐냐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정통 유대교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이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처럼 유대교를 분열시키고 그렇게 훼방하는 자다라고 그렇게 신문하고 있는 것이죠. 자, 결국 안나스의 의도가 무엇인지 보이십니까? 안나스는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반유대교적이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동원해서 로마의 항거하는 이런 반역자로 부각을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죽이려고 신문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0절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보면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숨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은밀하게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 드러내놓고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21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히려 예수님은 안나스의 질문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는 겁니다. 그들이 증인이라는 거죠. 요한복음 7장 46절입니다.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이 말을 누가 합니까? 여기서 아랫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교육을 받은 그 아랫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 예수님의 가르침이 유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유대교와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죄할 만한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안나스는요, 이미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고를 받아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유죄로 만들어 놓고요, 짜맞추기 신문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요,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재판이요, 공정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불법적인 재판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얼마나 많이 불법적인 그 재판이 얼마만큼 많이 이렇게 되어져 있냐면요, 안나스가 지금 법대로 신문하지 않고 있고요, 예수님에게 스스로 유죄가 있음을 증명하고 자백하라라고 이렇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증인입니까? 피고입니까? 피고이죠. 근데 피고한테 자기가 죄가 있다라고 지금 안나스가 신문하고 있습니다. 유대법의 그 율법에 근거해서 보면요, 피고에게 자백을 강요하여서 유죄를 입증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금지된 법을 지금 안나스가 자행하는 거죠. 불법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보아왔던 말씀을 보면요, 얼마나 불법적인 것들이 많이 나타나는지요. 한번 보면요, 12절 하반절을 보면요, 예수를 잡아 결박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예수님을 재판도 없이 결박했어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유죄라는 거예요.
유대법은요, 판결을 내리지 않는 자는 결박할 수 없는 거예요. 지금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13절을 보면요, 당시 제사장은 분명히 가야바가 맞습니다. 근데 안나스가 예수님을 먼저 신문합니다. 여러분, 이것도요, 정식적인 재판이 아닙니다. 불법입니다. 자, 17절 한번 보면요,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강력한 증거가 돼요. 왜냐하면 성전을 지키는 사람은요, 여자가 될 수 없어요. 반드시 남자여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요, 여종이 지금 지키고 있다라는 말은 어디라는 겁니까? 성전 밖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요, 예수님이 지금 성전 안에서 재판을 받는 게 아니라 사저인 관저에서 예수님께서 끌려가서 불법적인 재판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뿐만 아니라 18절 보면요, 지금 이들이 추워서 밤에 불을 폈다라고 우리가 보았죠. 사복음서를 이렇게 종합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새벽 6시 정도까지요, 안나스, 가야바, 빌라도, 헤롯, 다시 빌라도에게 계속적으로 끌려다닙니다. 그리고 신문을 받죠. 자, 이것도 왜 불법이냐면요, 재판을 열 수 없는 시간에 체포되어지면요, 재판정이 열리는 시간까지 감옥에 가두어야 됩니다. 이게 법입니다. 자신들이 정한 사법 제도입니다. 그런데도요, 지키지 않습니다. 불법이지요. 자, 24절을 보면요, 안나스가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냅니다. 자, 이들이 지금 종교 재판을 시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어디에 가셔야 됩니까? 예, 로마 법정으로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 또한 불법입니다. 여러분, 이런 수많은 불법을요, 요한이 왜 이렇게 자세하게 보고 지금 그 현장에 있는 것을 이렇게 기록해 두었을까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론을 다 내놓고 형식적으로 쫓아가는 재판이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 장면을 봐도요, 사실은 놀랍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상도 이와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 세상이 하나 되어서 예수님을 죽이는데요, 한 개인, 믿는 자들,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이 시대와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불법을 행하는 사회 가운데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성경은 사회가 악으로 가득 차고 불법적이다, 법을 지키지 않는다, 이걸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런 시대 가운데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될 것을 우리 가운데 강조하고 보여주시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은요, 이런 불법적인 악이 가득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타인을 죽이는 이런 시대 가운데 예수님은 사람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19절 하반절을 한번 다시 보면요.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안나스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로마에 반역하는 너희 제자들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어디 숨겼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이 질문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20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세상에 드러냈고 세상에 말하였다. 그럼 제자들 이야기가 나옵니까? 제자들을 오히려 더 보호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럼 지금 상황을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제자 중에 그 가룟 유다는 자신을 팔았고요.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목숨까지 바친다는 베드로는 저 옆에서 지금 주님을 보고 있는데도요, 부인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요, 그들을 오히려 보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또 하나의 모습을 보아야 될 것은 뭐냐면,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보호하는 모습을 베드로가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보는 모습이 어떠했을까요? 주님을 따르고 싶었지만 사탄의 일을 한다라고 책망받았던 그 베드로의 마음, 주님을 믿고 사랑했기 때문에 도망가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예수님을 부인해 버리고 말았던 자기 자신을 보는 베드로의 마음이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내가 그토록 주님과 오래 함께 있었는데 주님의 표적과 기적을 보고 말씀을 들었는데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정죄하는 이 베드로의 마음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근데 이 베드로의 마음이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18절 중간절에 보면요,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불법적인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춥다고 자기 몸 챙기고 있어요. 여전히 자기를 보호하고 있는, 자기의 것을 살피고 있는 베드로를 발견합니다. 그럼 성경이 왜 이걸 보여줄까요? 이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잡히시고 죽는 그 순간에도 인간은 자기의 몸을 보호하고 자기의 것을 먼저 챙기는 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이 이것을 자세하게 보여주는 것은요, 책망이 아니에요. 심판이 아니에요. 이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은요, 베드로라는 한 개인의 이 무너진 삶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이 연약함을, 이 모습을 아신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7장 24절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인간의 연약함에 대한 탄식이 아닙니까? 마가복음 14장 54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들어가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그 적용 부분을 보니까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한다. 주님을 부인한다. 그래서 주님을 향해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적용을 했더라고요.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요, 이 예수를 멀찍이 따라가다라는 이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냐면, 정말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싶은데, 정말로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이 베드로의 마음이 참 많이 느껴졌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베드로가요, 어린 소녀 질문에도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요, 후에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십자가의 거꾸로 죽임을 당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연약하고 자기밖에 몰랐던 그런 이기적인 이 베드로가요, 나중에 정말 주님과 함께 하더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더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성숙하고 변화되어졌을까요? 자, 18절 한 번 더 중간절에 보면요, 불을 피우고 라고 되어져 있죠. 지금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다는 이 표현인데요, 원문이나 또 개역 한글 공동 번역을 보면 다른 단어를 썼습니다. 무슨 단어냐면 숯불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숯불이라는 이 단어가 우리에게 베드로가 어떤 변화가 있었고 어떤 주님을 만났는지 힌트를 줍니다. 신약 성경에서 딱 한 곳밖에 이 숯불이 쓰여지지 않았어요. 어디냐면요, 요한복음 21장 9절에 보면요, 육지에 올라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이 숯불과 본문의 이 불이 똑같은 단어가 쓰였어요. 자, 요한복음 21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번이나 부활하신 몸을 보이신 후죠. 그 이후에 세 번째 만남이 이 21장에 기록했습니다.
자, 베드로는 분명히 주님의 부활을 인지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해서 가버렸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따라가죠. 근데 그날 밤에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밤새도록 일했지만요. 자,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하니까 물고기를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이 잡게 되어지죠. 자, 그리고 그들이 육지로 왔을 때 밤새워 일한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숯불에요, 구운 생선과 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 장면이 21장인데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숯불에 이 생선과 떡 그리고 그 앞에 계셨을까요? 베드로는요, 숯불을 본 순간, 그 앞에 계신 예수님을 본 순간 딱 기억나는 트라우마가 딱 있습니다. 뭡니까? 얼마 전에 예수님을 부인한 그 밤, 그 숯불 앞에서 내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시간이 딱 떠올랐을 겁니다. 이 사건은요, 자기 스스로도요, 주님을 배반했던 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트라우마입니다. 잊고 싶은 기억이 맞습니다. 근데 그 장면 앞에 다시 섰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21장 17절이요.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묻죠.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왜 세 번 물으셨을까요? 의심이나 책망 그런 거 아닌 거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고통스러워하는 그 상처, 베드로 스스로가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아픔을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질문 속에서 베드로를 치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상황을 주님께서는 만들어 주셔가지고요, 네가 숯불 앞에서 나를 세 번 부인했지만 그때도 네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안다라는 질문을 네가 여전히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네가 연약해서 나를 부인할 수밖에 없었던 내 마음을 안다라는 거예요. 너도 나를 따르고 싶지만, 나와 함께하고 싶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그 연약함을 내가 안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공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여전히 네가 나를 사랑해? 그런 마음 있지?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저희에게도요, 동일하게 베드로와 같이 숯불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헌신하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하고 주님을 위해서 내어놓지 못한 그 스스로의 믿음 없는 모습으로 인해서 도망가고 싶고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숯불의 트라우마를 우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숯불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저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포기할지언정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자, 이 위로와 믿음으로요, 이 한 날 다시금 우리가 말씀의 자리로 가서요, 그 말씀의 한 자락이라도 더욱 우리의 삶에 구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